안녕하세요, 생크림입니다. 이거 쓴 거 보실 수 있는데 생크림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 눌러주세요. 점. 쭉 찍 눌러주세요. 제가 처음에 미니어처 시작을 했는데, 음, 아니 처음이래. 엄청 오래됐죠. 근데 <clears throat> 구독이 너무 적었어요. 생크림의 미니어처 시작 이렇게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저 구독 꼭 해주시고요. 제가 안 보이신다면 생크림 쳐가지고 쭉 내려보시면 될 거예요. 본별이님이 저 홍보해주셨고요. 제가 신청을 해서 해주셨지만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음, 뭐를 할까 생각 중인데 잠시만요. 제가요, 음, 김에서 이렇게 나온 게 있잖아요. 아, 아, 핀셋 찍혔어. 이거를 잘라서 물감에 묻혀서, 그러니까, 음, 어, 여기 있나? 통이? 통이 있는 게 하도 많아서. 여기 있는 거 보라색이랑 빨간색 있는 것처럼 이렇게 물감을 묻혀가지고 할 거예요. 재료는 간단해요. 이게 음, 잠시만요. 방부제인데요. 이걸 잘라서 할 거고요. 오늘은 그렇게 딱히 준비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통 남은 거 있어서 아, 이거로 이게 잘 보면요, 음, 어, 색깔이 이상한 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갈라, 걸러내려고 사용하는 거예요. 또 이건 음, 이거 오늘은 준비물 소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통을요, 이거 말고 이거로 사용하려고 해요. 이거 누가 준 건데요. 음, 조금 묻어 있어요. 어쨌든 뭐 괜찮아요. 여기 있던 거 뜯어서 사용하는 거고요. 이거는 제자리에 놓도록 할게요. 왜냐면 이게 또 깨끗한 거, 깨끗하지 않은 거를 관련할 때 또 어디다 놓을지 모르잖아요. 그래가지고 네, 한 곳에 털어놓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여기에 떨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한 번 더 자를게요. 어? 오, 뭐 떨어진 것 같아. 어쨌든 여기에 초점이 잠시 안 맞춰지는데요. 아, 맞춰졌다. 여기에 무슨 금색깔 같은 게 보이잖아요. 이거를 걸러낼 거예요. 이쪽 칸으로 옮길게요. 핀셋으로 옮길 때가 좋은데요. 핀셋은 막 한 가닥만 집어주니까 좀 불편한 점도 있어요. 이거를 딱 잡고 이 노란색. 아, 안 잡혀. 어쨌든가 이렇게 어, 지금 이렇게 금색깔을 몇 개 더 남았는데 안 집어져요. 그래서 이거 잠시 멈추고 하고 올게요. 네, 다 골라내고 왔어요. 이렇게 거의 일 분 정도 걸렸나? 이제 남았고요. 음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갖고, 제일 좋아하는 색깔의 물감을 가져올게요. 저는 옐로우 그린을 가져왔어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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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저, 전 집히는 대로 가져와서 네 개 가지고 왔어요.
아, 잠시만요. 따고 올게요. 잘 안 따져가지고 좀, 음, 몇 분 걸, 아, 몇 초 걸렸어요. 일단 이렇게 동그란 원만큼 해가지고, 음, 다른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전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봐서 한 거거든요. 일단 이 이쑤시개를 좀만 펴주세요. 이렇게 펴야지. 네, 일단 이렇게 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음, 비닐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좀만 이거 이거 이제 여기 방부제를 넣고 좀 많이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물감이 이게 팍 부으면 되는데 옆에 것까지 쏟아질까봐 핀셋으로 잡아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게 잘 이름은 모르겠는데 방부제에 물감 묻히기를 하겠습니다. 물감이 만약 부족한 것 같다 하시면 물감을 더 짜주세요.
그 위에다 짜시면 좋을 수도 있는데 전 위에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소리 들렸는데 아닌가? 지금 밥 끓는 소리라서 좀 이따 김 같은 거 올라오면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, 그 위에다 한번 해봐야지. 이거 하는데 많이 걸렸네요. 제일 많이 뭉쳐져 있는 곳에서 더 짰어요. 제가 감기가 걸린 것 같았네요. 이제 여기다가 몇 개씩만 잡아서, 한 개씩만 잡아서 띄엄띄엄, 아니 꼭 지퍼백이 아니더라도 그냥 비닐이면, 그냥 아무 비닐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아 진짜 안 잡혀. 만들려 했는데 만지면 손에 묻으니까. 이게 음, 하루만 굳히면 될 것 같아요.
음, 몇 시간 한, 만, 물감 마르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막 뭐, 아, 아, 붙었다. 또 나오고, 또 나오고. 근데 굳이 이거, 음, 저는 이렇게 하지만 굳이 그냥 이 상태로 그 뭉쳐져 있는 대로 굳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너무 적다. 음. 그러고 이 핀셋은 물티슈나 휴지로 닦아주세요. 네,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. 제가 좀 많이 하고 올게요. 제가 하고 왔는데요. 너무 징그러워요. 네, 이거를 하루 말리면은 음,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보라색이랑 빨간색처럼 나올 거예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